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창세기 제칠 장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한번 보겠는데 우리 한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칠 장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십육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육백 세라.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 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쁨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다 같이 있습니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아멘. 우리 앞뒤 좌우에 있는 분들하고 한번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기도에 응답 받읍시다. 시작. 모든 기도에 응답 받읍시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마다 세미한 음성으로 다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벌써 십일월 달이 되고 오늘 벌써 육 일입니다. 오늘 육 일 맞죠? 예, 십일월 달이 시작됐는지도 몰랐는데 벌써 육 일이 지나고 있습니다. 이런 속도로 가다 보면 십일월 달도 금방 끝나겠죠? 이 속도로 가다 보면 이천이십 년 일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 한 해가 분명히 저물어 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은 시간대로 흐르지만 우리의 마음은 시간의 흐름의 그 속도와 비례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더 빨리 나아가시고 그 시간에 쌓여가는 그 양만큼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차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노아의 삶을 통해서 기도의 제목으로 살아야, 삼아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때가 있고 <clears throat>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사람의 때는 언제나 지금 당장이에요. 지금 빨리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때는 늘 우리에게 기다리라 말씀하시죠. 사람의 방법이 있고 하나님의 방법이 있습니다. 사람의 방법은 언제나 빨리, 언제나 편안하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언제나 조금 더딜지라도 조금 어렵게, 조금 엄격하게, 조금 보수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조금 한 템포 좀 늦게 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가끔 사람의 방법과 하나님의 방법이, 혹은 사람의 때와 하나님의 때가 너무 차이가 나서 사람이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더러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히 허락해 주시는 능력이 있어요.
사람의 방법과 하나님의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 그게 뭡니까? 겸손을 허락해 주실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온유함을 허락해 주십니다. 오래 참는 인내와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그 충성된 마음을 허락해 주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특별한 은사예요. 선물이에요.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얼핏 생각해 보면 흔히 생각하기를 겸손과 온유 그리고 인내와 순종은 사람의 능력이라기보다는 그 사람의 성향, 그 사람의 성품, 그 사람의 인격이라고 생각할 때가 더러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간 세상에서 겸손과 온유, 인내와 충성, 뭐 순종 이런 것들은 성품일 수 있어요. 인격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열거하고 있는 이러한 하나님의 은사들은 악한 세상과 싸울 수 있는 공격형 무기가 되는 거예요. 특별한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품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면서 이 세상과 맞서 싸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 별명이 뭐라고요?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을 보면은 스물네 명의 위대한 신앙의 선조들이 나오고 있는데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누가 나옵니까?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이유가 있겠죠. 아브라함 때부터 이 믿음이 완성형으로 정립되는 시기예요. 혹은 하나님이 구원에, 하나님의 구원에 합당한 믿음의 면모를 갖추게 되는 시기가 바로 이 아브라함 때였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전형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완성형 믿음은 어떤 조건을 갖추어야 할까요? 아브라함 이전에 나오는 사람들을 보면 여러분, 믿음의 세 가지 조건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전에 누가 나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을 보면은 아벨이 나와요. 믿음으로 아벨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벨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게 뭐죠? 온전한 예배죠. 예배. 온전한 예배. 나 자신을 하나님께 기꺼이 드리는, 나 자신을 기쁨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먼저 믿음의 첫 번째 조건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벨 다음에 나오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에녹입니다. 여러분, 오 절 말씀에 보면 믿음으로 에녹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에녹의 별명이 뭡니까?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늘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정말 사랑해가지고 결혼한 부부들도 여러분 간혹가다 싸우지 않습니까? 그 마음이 뜻이 잘 맞지 않아서 싸울 때가 더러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과 평생 동행하는데 늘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그런 존재라고 한다면 여러분, 누가 누구의 뜻에 맞췄을까요? 에녹이 하나님의 뜻에 맞췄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에녹한테 양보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에녹한테 맞췄겠습니까? 에녹이 하나님의 뜻에 맞췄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것은 전적으로 내 뜻을 누구에게 맡기는 것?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벨에게 온전히 하나님께 자기, 자기 자신을 드려서 에녹처럼 자기의 뜻을 포기하고 하나님께 다 맞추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두 번째 조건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에 칠 절 말씀에 보면 누가 나옵니까? 노아가 나오는 거예요. 노아에게 있어서 여러분, 믿음은 무엇이냐면 순종이었어요. 순종. 그렇다면 여러분, 정리 한번 해볼까요? 아벨을 통해서 예배를 배운다고 그랬죠. 온전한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을 드리는 것. 그리고 동행, 에녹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노아를 통해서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되겠죠. 자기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하나님의 때를, 하나님의 방법을 기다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노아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믿음은 우리가 노력하고 연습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마트 가가지고 식품 코너 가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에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에 보면은 이 믿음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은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이 정성을 다해서 만들었던 이 방주 안에 들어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노아와 노아 가족들에게 있어서 방주는 하나님께 대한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리고 때가 이르러서 그 방주 안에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이 들어가게 됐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 가지 의아한 것은 무엇이냐면 노아와 노아 가족들이 방주에 딱 들어가자마자 비가 왔습니까? 비가 온 게 아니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홍수가 나고 큰 기쁨의 샘들이 막 터져서 비가 막 내리고 그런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 절 말씀을 보시면은 여러분, 얼마 만에 비가 왔다고 그랬어요? 칠 일이 지난 후에야 홍수가 나기 시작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큰 기쁨의 샘들이, 그러니까 밑으로부터 큰 기쁨의 샘들이 터져 흘러서 홍수가 나고 하늘의 창문이 열려서 비가 오기 시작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칠 일 동안, 비가 오지 않는 칠 일 동안, 홍수가 나기 전 칠 일 동안 여러분, 노아와 노아 가족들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만약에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노아와 노아 가족이라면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주변 사람들이 온갖 조롱을 받으면서 천신만고 끝에 이 방주를 지었는데 비올 기미가 하나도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이 방주를 만들었는데 막상 완공된 이 방주에 우리가 탑승을 해보니까 비가 오지 않는 거예요. 좀 사기를 당했다라는 생각이 들지, 들겠죠. 이게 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들겠죠. 사람들의 조롱과 멸시는 더 심해져만 갔을 것이고 노아와 노아 가족들의 마음에는 이 불안과 두려움이 엄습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노아와 노아 가족들에게 칠 일간의 시간을 기다리게 하신 걸까요? 왜 하나님께서 바로 비를 내려주시지 않고 온 세상을 다 쓸어버리지 않고 칠 일간 기다리게 하셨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불신하고 의심하고 심지어는 조롱하는 패역한 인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기회를 그 칠 일 동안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에스겔서 삼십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돌이켜 자기의 죄에서 떠나서 정의와 공의로 행하여 저당물을 도로 주며 강탈한 물건을 돌려주고 생명의 율례를 지켜 행하여 죄악을 범하지 아니하면 그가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 십육 절 그가 본래 범한 모든 죄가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반드시 살리라. 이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음이라 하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죽는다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우리를 다 죽여버리고 싶어서 안달이 나서 그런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에는 반드시 여러분 예고가 있어요. 경고가 있습니다. 경고 없이 예고 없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법은 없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경고가 있어요. 예고가 있어요. 왜요? 하나님의 심판은 또 다른 이름의 사랑이에요. 하나님 기다리신다는, 이제 그렇게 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경고예요. 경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놀라운 복락을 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심판이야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행하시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진짜 의미는 싹 다 없어버린다는 것이 아니라 회복을 위한 기회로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다리신다는 것을 지금 우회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엄마가 아이에게 그럴 때 있죠. 너 그러면 혼나? 한번 혼구녕이 나봐야 알겠어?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뭐냐면 엄마가 자녀를 혼내고 싶어가지고 취미가 아이 혼내는 것이 그래서 그러는 것이 아니에요. 제발 그러지 말라는 소리 아니겠습니까? 하지 말라는 것을 자녀가 하지 않으면 부모가 어떻게 합니까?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주죠. 부모는 반드시 말을 잘 들었다고 해서 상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심판은 형벌 아니에요. 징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은 복락으로 가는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회복으로 가는 기회의 또 다른 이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노아와 노아 가족들에게 며칠간 기다리게 하셨습니까? 칠 일 동안 기다리게 하신 거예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 전투를 끝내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성의 전투가 뭐였습니까? 아이성이었어요. 첫 번째 전쟁에서 실패해버렸습니다. 이유가 뭐였어요? 아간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아간 때문이었어요. 하나님은 아간을 색출하기 위해서 여러분 제비를 뽑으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 제비를 몇 번 뽑았습니까? 무려 네 번을 뽑았어요. 여러분 열두 지파 중에 제비를 뽑아서 어떤 지파가? 유다 지파가 나왔습니다. 이제 유다 지파들만 이렇게 모아가지고 또 제비를 뽑았습니다. 세라 족속이 나왔어요. 이제는 세라 족속들만 모아가지고 또 제비를 뽑았습니다. 삽디 가문에 이 삽디 가문이 나왔어요. 이제 삽디 가문만 모아놓고 제비를 뽑았더니 누가 나왔어요? 아간이 나왔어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제비를 네 번이나 뽑게 하셨을까요? 딱 아간을 지목해가지고 저 녀석 잡아 끌어와 이렇게 이야기하면 될 텐데 왜 네 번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아간에게 뭘 주시는 거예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빨리 두 손 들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오라고. 그러면 여러분 용서해 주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간은 이런 하나님의 사랑의 뜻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설마 설마 하다가 심판의 때가 다가오는 것을 여러분 몰랐던 거예요. 여러분 이때, 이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정만 몇 명이었을까요? 보통 한 육십만 명 정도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육십만 명 중에 설마 내가 뽑히리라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준 그 기회를 발로 뻥 차버리고 말았던 것이죠. 여러분 노아가 방주를 몇 년 동안 만들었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백이십 년 동안 만들었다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 오백 살 될 때까지 이 노아가 셈, 함, 야벳 아들이 없었어요. 그런데 몇 살 때 홍수가 났습니까? 육백 살 때 났어요. 그럼 여러분, 자녀가 장성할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육백 살이 되려면 한 백 년이 조금 안 되는 거겠죠. 하여튼 몇십 년 동안 이 방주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큰 방주를 만드는데 노아 주변 사람들이 몰랐을까요? 다 알았어요. 노아가 뭐 하는지를 다 알았습니다. 노아가 망치질 할 때에 그 망치 소리가 온 동네방네에 다 들렸어요. 여러분, 그 망치 소리가 뭐예요? 노아가 망치질 할 때 그 망치 소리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돌아오라는 거예요. 돌아오는 거예요. 예, 요즘은 교회 종 안 치죠. <laughs> 옛날에는 이 주일날 열한 시쯤 되면은 종을 쳤어요. 예, 수요일날도 쳤어요. 예. 솔직히 말하면 저는 종 치는 시대는 아니고 차임벨 시대였어요. 차임벨. 예, 방송에다가 <laughs> 예, 종소리 나는 그런 차임벨 그런 시대였었습니다. 예, 뭐예요? 교회 올 시간이라는 거예요. 빨리 교회로 모이라는 겁니다. 노아가 망치질 할 때 하나님께서 빨리 돌아오라고 손짓하는 소리였어요. 근데 여러분, 노아 주변의 사람들이 왔습니까? 모이긴 모였죠. 모여서 뭐 했어요? 노아를 조롱하고 멸시하고 놀렸습니다. 노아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이 그냥 어디서 방주를 가지고 와가지고 빨리 여기 들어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좋았을 텐데, 힘은 힘대로 들고 식구들의 원성은 원성대로 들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는 미친 사람 취급을 받았어요. 근데 여러분, 그건 인간의 생각이고 하나님의 생각은 뭐였다고요? 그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 심판에서 벗어날, 심판을 받지 않을 기회를 주시는 거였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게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기회를 주는 거예요. 기다리는 시간이 조금 더디게 느껴지고 좀 답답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왜 이런 일들을 보여주시는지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인내의 시간들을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알게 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깨닫게, 아, 깨닫고 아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놀라운 복락을 부어주셔도 걱정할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복락 부어주셔도 그 사람은 교만하지 않아요, 여러분. 아무리 큰 복을 주어도 여러분, 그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그 복을 사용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 인내가 필요하다는 거죠. 왜요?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바라는 복락보다 더 크고 더 위대하다는 사실 여러분 꼭 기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도 인내의 과정과 오래 참음의 시간이 없으면 하나님의 신실함과 역사보다도 자기 자신이 자기가 행했던 그 행함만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고린도 후서 말씀에서 여러분 약한 사람을 쓴다고 그랬습니까? 강한 사람을 쓴다고 그랬습니까? 강한 사람 안 쓴다는 거예요. 강한 사람 써서 하나님께서 역사를 행해도 이 사람 자기의 강함 때문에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줄 알아요. 하나님을 더 버려요. 지혜로운 사람도 마찬가지고 뭔가 좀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 하나님께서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 안 쓰는 거예요. 그러나 지혜롭지 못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 내가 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연약한 사람, 이런 사람 써야 하나님 남는 장사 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왜 시련과 고난을 주실까요? 왜 하나님께서 인내하게 하시고 겸손케 하십니까? 인내 없이 겸손 없이 복락만 있고 형통만 있고 평안만 있으면 인간 반드시 교만해진다는 거죠. 교만한 인간은 하나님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섬겨요. 그럼 자연스럽게 하나님과 끊어지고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노아의 전생에는 온통 인내의 삶이었어요. 셈을 처음 낳았을 때 나이가 몇 살이라고요? 오백 살이었어요, 여러분. 오백 살. 오백 살이 될 동안 아들 하나 없이 지냈습니다. 오백 년 동안 기다렸던 거예요. 오백 년 동안. 방주를 지었습니다. 몇십 년 동안 이 방주를 만들었어요. 몇십 년 동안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던 거예요. 방주 안에 들어가서도 홍수 가운데 일 년 십칠 일을 그 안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방주 안에 여러분 지금처럼 뭐 무슨 크루즈인 줄 알아요? 안락한 어떤 침대가 있습니까? 거기 위락시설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 아래에 있는 동물들이 똥 싸고 배설물, 오줌 싸고 얼마나 악취가 진동했겠습니까? 거기에서 몇 년 살았다고요? 일 년 십칠 년, 십칠 일 동안 살았습니다. 온통 전생애가 인내하는 삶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노아를 뭐라고 이야기해요? 순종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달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도 하나님, 하나님의 때를 우리가 기다릴 줄 아는 겸손한 노아와 같은 믿음의 위대한 신앙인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나의 방법을 다 포기하고 하나님의 방법만으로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시고 하나님의 때를 날마다 기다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답답한 우리의 마음에 인내하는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행하시는 역사 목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때가 선명하게 보이게 해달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내할 때 불평하지 아니하고 겸손할 때 하나님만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한번 기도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노아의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시고